안녕하세요. IL-6 Detection Using Electrochemiluminescence Immunoassay, 전기화학 발광 면역 분석법을 이용한 IL-6 검출을 발표하게 된 화학과 노윤희입니다. 오늘 발표는 먼저 introduction에서 IL-6와 분석 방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볼 것이고, experiment에서는 이번 실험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Result and Discussion을 통해 실험 결과를 살펴볼 것이고, 마지막으로 Summary and Future Plan에서 이번 실험을 마무리 짓고 앞으로의 실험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혈증은 전 세계적인 공중보건 문제로 조직이나 기관에 상처가 생겼을 때 세균에 감염됨으로써 나타나게 되는 전신성 염증 반응 증후군입니다. 일반적으로 고열과 오한, 심박수 증가, 호흡률 증가 또는 신경학적 장애까지 초래할 수 있으며 사망률이 최대 50%에 이르는 질병입니다. 현대에는 약물에 내성이 있는 병원체의 출현, 노인 인구의 증가, 면역 억제제 사용의 증가로 인해 패혈증 발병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특이적인 진단법이 없습니다. 활력 징후를 측정하는 방법은 속도나 정확성이 떨어지고 칼시토닌을 확인하는 방법도 민감도가 낮은 상황입니다. 환자의 혈액을 채취하여 기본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백혈구 수와 혈소판 수를 확인하고 패혈증의 원인균을 알아내기 위해서 균을 배양하는 검사가 필요하지만 이는 적어도 3일에서 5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여 환자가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 사망할 수 있어 현재는 의사의 경험적 판단으로 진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런 패혈증을 진단할 수 있는 진단 마커로 IL-6라고 불리는 인터루킨 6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IL-6는 염증 반응의 초기 단계에 생성되는 사이토카인으로 세포가 다른 세포에게 신호를 주기 위해 방출하는 생리활성 단백입니다. IL-6는 T림프구나 대식세포 등 다양한 세포에서 분비되어 면역 반응을 촉진합니다. 이런 경우 감염, 외상, 특히 화상이나 염증으로 이어지는 조직 손상으로 여러 염증 반응도 촉진합니다. 따라서 IL-6는 전신성 염증 반응 증후군, 즉 패혈증을 검사하기 좋은 항원입니다. 이 IL-6를 Electrochemiluminescence Immunoassay를 이용하여 분석할 수 있는데, 만일 IL-6를 안정적이고 빠르게 검출할 수 있다면 IL-6의 농도를 이용하여 간접적으로 패혈증이 진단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Electrochemiluminescence, 줄여서 ECL은 전기화학적 산화환원 반응에 의해 생성된 라디칼 이온 간의 전자 교환 반응으로 발생하는 화학 발광 현상을 가리킵니다. ECL은 특유의 빠른 분석 시간과 높은 민감성에 의한 저농도 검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반응 시간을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고 비파괴적인 기술입니다. 최근 몇 년간 ECL은 면역 센서, DNA, 효소 등 많은 분석 실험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ECL은 annihilation pathway와 co-reactant pathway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annihilation pathway는 전압을 인가하여 발생한 산화 상태 및 환원 상태의 luminophore들이 서로 전자교환을 통해 들뜬 상태의 luminophore를 생성하게 되고 이 들뜬 상태의 luminophore가 안정화되면서 빛을 방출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반면에 co-reactant pathway는 annihilation pathway와 달리 luminophore가 이형 화합물인 co-reactant와 전자교환을 통해 들뜬 상태의 luminophore를 생성하고 안정화되면서 빛을 방출합니다. 이때 제가 실험한 ECL 방식은 co-reactant pathway로 co-reactant로는 과산화수소, luminophore는 luminol을 사용하였습니다. 혈액 내 IL-6 농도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혈액 검사로 IL-6를 검출하는 방법으로 immunoassay, 면역 분석법을 이용할 수 있는데 immunoassay란 특정 물질을 확인하고 측정하기 위해 항원에 대한 항체의 결합을 사용하는 검사로 질병을 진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특히 IL-6는 면역 분석법 중에서도 두 개의 항체와 항원을 샌드위치 결합을 통해 검출할 수 있습니다. IL-6를 이용한 전체 반응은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Microbeads에 IL-6 항체를 부착시키고 IL-6 항원을 결합시키고 그 위에 IL-6에 항체를 다시 결합시키고 거기에 glucose oxidase를 부착시켜 immunoassay 후 glucose와 luminol을 이용하여 ECL 검출을 진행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번에 실험하게 된 부분은 glucose와 glucose oxidase의 효소 반응으로 생성되는 과산화수소를 luminol을 이용하여 검출하였습니다.
이제 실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실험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 분석 방법으로 cyclic voltammetry를 사용하였습니다. Potential range는 마이너스 0.1V에서 1.0V, scan rate는 0.1V per second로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분석 방법으로 double pulse amperometry를 이용하여 ECL을 측정하였습니다. ECL을 측정할 때 DPA를 사용한 이유는 농도가 낮은 용액을 사용하기 때문에 노이즈에 덜 민감한 DPA 방식을 선택하였습니다. 첫 번째 펄스는 0.1V, 두 번째 펄스는 0.45V로 설정하였고 120초 동안 20초의 인터벌을 주면서 측정하였습니다. 전극은 screen printed electrode를 사용하였고 전극의 구성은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사용한 기기는 CH Instruments사의 CHI 6602를 사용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루미놀과 과산화수소 혼합용액의 CV를 측정하였습니다. 비교를 위해 기본 용매인 1x PBS와 1mm몰 루미놀, 1mm몰 과산화수소의 용액의 CV도 함께 찍었습니다. 루미놀은 pH가 7인 1x PBS 아래에서 0.3V에서부터 산화가 시작되어 0.45V에서 피크를 보였습니다. 과산화수소만 넣은 용액에서는 산화 피크를 찾을 수 없지만 루미놀을 첨가한 과산화수소와 루미놀 혼합 용액은 0.43V에서 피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루미놀과 과산화수소 용액의 ECL이 나타나는 전압을 확인하였습니다. 루미놀 용액은 0.45V에서 ECL이 확인이 되었고 과산화수소를 첨가한 용액은 0.4V에서부터 충분한 ECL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선 실험을 바탕으로 DPA 방식으로 ECL을 측정하였고 20초 간격으로 0.45V의 전압을 가하였습니다. 루미놀 용액의 ECL과의 비교를 위해 루미놀 용액이 피크를 보였던 0.45V로 설정하여 측정하였습니다. 루미놀 과산화수소 혼합 용액이 루미놀 용액보다 훨씬 큰 ECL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luminol과 glucose 혼합용액, luminol glucose, glucose oxidase 혼합용액 ECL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때 앞선 실험은 모두 1밀리몰 농도로 진행하였지만 세 번째 실험부터는 2.5 micromole 농도로 진행하였습니다. 농도를 낮추어 측정한 이유는 실제 건강한 사람의 IL-6 농도가 평균적으로 0.1에서 10 micromole 사이의 농도이기 때문에 이와 비슷한 낮은 농도의 반응도 검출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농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두 번째 실험보다 luminol 용액의 ECL이 훨씬 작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Luminol에 glucose를 첨가한 용액 또한 ECL은 작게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glucose oxidase까지 첨가한 용액은 다른 용액들보다 ECL이 훨씬 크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glucose와 glucose oxidase가 반응하여 과산화수소가 잘 생성되었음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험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실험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실험으로 luminol을 이용하여 과산화수소를 안정적으로 ECL로 검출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glucose와 glucose oxidase의 반응에서 과산화수소가 발생하고 이를 luminol을 이용하여 검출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IL-6를 검출하기 위한 배경 실험이 모두 안정적으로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하였고, 다음 실험을 통해 실제 IL-6 면역 분석을 이용하여 가장 안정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조건을 탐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IL-6 Detection Using Electrochemiluminescence Immunoassay 포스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